BCGI 성경적 교회성장연구소의 명성훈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다운교회의 하보영 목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지금 우리 하보영 목자께서는 싱글 목장의 목자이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럼 어떻게 목장, 어떤 목장이 한번 소개 좀 해주실래요?
어, 저희 이름은 로사 목장이고요.
로사 목장.
네, 그래서 이제 Republic of South Africa 앞자를 따가지고 남아공에 선교사님 계셔가지고, 예, 예.
무슨 뜻이에요, 로사 목장? 아, 남아공 선교사를 후원하는 목장인데 Republic of South Africa 해가지고 로사야.
네. 네네.
아, 이거 재밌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 네, 목원들, 네.
그래서 로사 목장이고, 네, 저희는 어, 목원 <laughs> 숫자는 꽤 많은데 지금 스무 명 넘게 이제 단톡방에 있는데 군대 간 친구들도 좀 많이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네, 그 뭐냐 스무 명이 다 모이진 않고요.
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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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그리고
그렇죠. 좀 그래도 뭐 한, 뭐 모일, 많이 모일 때는 열 명 이상 모이겠네요.
예전에 많이 모일 땐 그랬어요.
네.
그리고선 이제 조금 어느 정도 기간 지나고 사회초년생들이랑 군대 간 친구들이 이제 좀 많이 생기면서 또 인원이 조금 모이는 인원이 줄어드는 시기가 있긴 했었고, 그리고 저희는 약간 <laughs> 예술하는 친구들이 많은, <laughs> 네, 좀 자유로운 <laughs> 영혼들이 많은 목장입니다.
음. 네. 예술. 어. 아, 그래요?
<laughs> 네네.
그러면 예술이라면 뭐, 예를 들어서 음악, 미술 이런 계통으로?
뭐, 예, 미술하는 친구들, 음악하는 친구들, 이제 춤추는 친구도 있고, 뭐, 네, 영화 뭐, 그림 그리고, 웹툰 뭐, 아, 좀 펼쳐져 있어요.
어. 네, 네. 뭐 대학생들 중심이에요?
대학생들도 있고, 이제 그리고 이십 대 초반부터 삼십 대 후반까지.
어, 그냥 일반 청년도 있고. 아, 그러시구나.
네, 네.
그러면 지금 이 목장을 몇 년째 섬기고 계세요?
저는 만으로 이제 사 년 정도 됐어요.
만 사 년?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 가을, 겨울 그 시즌부터 해서,
그때 처음 목자 임명을 받은 거예요? 아니면은,
네, 목장, 목장 시작은 이천십육 년 팔, 구월 정도부터 모임은 했었고, 임명은 십일월에 본격 공식 분가식을 했었고, 네.
네. 어, 그러면 지금 이제 사 년 동안 로사 목장 섬기면서 뭐 어떤 분가 경험은 아직 없으시고,
네. 어, 네, 분가를 이제 그, 공, 뭐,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저희가 분가 생각하는 느낌은 아니고, 그때 저희가 청년부가 좀 인원이 작았다가 이게 조금 많이 커지고 이러는 과정이 있었어서 그때 한번 이제 합동 분가식을 했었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저희 목장에 있던 친구가 이제 목자로 세워져서 나가면서 이제 또 새로운 목장 식구, 그러니까 있던 목장 식구를 데리고 나간 게 아니라 이제 새로운 목장의 목자로 가게 되는 뭐 그런 식의 이제 합동 분가식으로 로 세워진 친구는 있는데, 네, 그쵸, 그쵸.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목원 중에 목자로 세워져서 이제 내보낸 거네. 시집 보냈네.
네, 파송처럼.
아, 그런 의미에서 분가 경험도 있으시고.
<laughs> 네. 네.
어, 지금 다음 교회가 싱글 목장이 꽤 되죠? 지금 몇 개쯤 돼요?
지금 열여덟 개 정도 맞죠?
열여덟 개?
네, 열여덟 개가 된 것 같아요.
어, 네.
저 처음 시작할 때는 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요.
네, 여섯 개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지난 사 년 동안에 여섯 개, 어우, 굉장히 목장이 많이 부흥을 했네요.
네. 네.
싱글 목장이.
네, 네.
어, 뭐, 특, 뭐 특별한 뭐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인원도 많아졌고. 특별한 이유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물론 이제 뭐 하나님 은혜고, 그다음에 또 뭐 그 외에도 뭐 교회에서 이제 싱글 목장의 이런 어떤 부흥을 위해서 어떤, 어, 이렇게 특별한 조치를 취했거나 아니면 어떤 일이 있었나요?
아, 그쵸. <laughs> 네네. 음, 제가 싱글 목장에 갔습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요. 그, <laughs> 그 저희 뭐지?
어,
그러니까 약간 좀 힘을 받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또 뭐 목, 새로 이제 목사님도 부임해서 오시고, 예, 그리고 이제 또, 네,
음, 음. 어, 성 목사님이 부임하시고 또 사모님이 특별히 제가 우리 두 부부 이렇게 인터뷰하는 걸 보니까 사모님이 청년부에 관심 많이 가지시고, 네, 주일날 그 청년, 어, 예배에 꾸준히 참석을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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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 그래서 거의 싱글 청년들이 어떻게 오가는지, 뭐 참석이나 오랫동안 얼굴 안 보이는 이런 것까지 다 알고 계시고, 사모님이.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싱글 목자도 초원지기가 있지만 또 사모님이 그런 관심을 갖는다는 거는 싱글 목자나 또 목녀들이 사모님하고도 좋은 이런 어떤 네트워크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생각해보면, 그, 사실 그 대학생들이나 좀 젊은 친구들이 많은 싱글 모임이다 보니까 사실은 또 뭐 이렇게 좀 오며 가며 하기도 하고 up and down이 있기도 하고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목장 생활을 잘 하고 있지만 또 정확하게 가정교회를 왜 하는지라던가 이렇게 뭐 이게 왜 중요한지, 어째서 이 방식으로 해야 하는지 같은 것들에 대해서 자기가 목장을 다니고 있으면서도 깊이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또 평신도 세미나도 다녀와야 되고 하는 건데, 이제 그 시즌에 맞춰서 또 많은 목사님들이나 사모님들 좀 초청을 해가지고 저희가 부흥회 갖는 기간들도 있었고 하면서 이제 좀 전체적으로 그런 싱글들의 어떤 가정교회에 대한 이해도가 예전에 비해서 조금 더 높아진 그런 지점들이 있었던 것 같고, 또 이제 인원이 어느 정도 이렇게 부는 시점이 오면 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도 생기고 약간 그런 것들이 서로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물론 당연히 하나님 은혜이지만.
예, 그래요.
<laughs> 네.
또 뭐, 뭐 새로 오신 목사님이나 사모님이 또 젊은, 어, 목회자이신 것도 하나의 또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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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젊은, 예, 젊, 젊은 목사님과 사모님이면은 또 젊은이들이 또 많이 또 따르게 되고 하니까.
네. 음, 음, 음.
근데 지금 우리 하보영 목자께서는 어떻게 이 교회 언제부터 출석하셨어요?
네네네. 저는 이천십삼 년 정도부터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러면 한 칠 년, 칠, 팔 년 됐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그때 처음 오시자마자 목장에 소속이 되셨겠죠?
네, 근데 제가 그 뭐지, 미국에서 있다가 한국에 들어왔거든요.
가정교회니까. 어. 음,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래서 그때 또 마침 비슷한 시기에 이제 미국에 계셨던 그 김홍근 목자님, 김은미 목녀님이 다운교회 오셔가지고 목장을 하고 계셔서, 예.
어. 아, 맞아, 맞아. 그분이 와서 다음 교회에서 목장으로 섬기셨어.
그래서 그쪽 목장에 제, 저는 이제 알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으로 먼저 가서 저는 부부 목장, 부부 초원, 그러니까 장년 초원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네네.
부부 목장에 먼저 소속이 돼서 거기서 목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분가, 아니 그러니까 분가라 해야지, 목자로 임명받아서 할 때 저는 청년부로 넘어간, 네, 그런 케이스.
하다가 임명받으면서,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러면 그 김원근 목자 부부를 통해서, 어, 많이 이렇게 영적으로, 어, 돌봄을 받으셨네요?
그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분들이 이제 목장을 섬기는 거 이제 어, 가까이 보면서 많이 배우셨겠어요.
그쵸, 그쵸. 네, 되게 감사한 <laughs> 공부가.
음. 아이고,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 담임 목사님이 왜 우리 하보영 목자를 추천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아, 저희 담임 목사님 저 추천하신 거예요?
네, 이 인터뷰 이거.
<laughs> 아, 진짜요?
그러면 저는 이제 저는 담임 목사님께 이제 요청을 하거든요.
잘 모르겠는데.
우리 목자 목녀 중에서 인터뷰할 분 추천해 주세요.
아, 정말요? 아, 네.
그랬더니 하보영 목자 지금 추천을 제가 받았거든요.
아, 정말요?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어,
제가, 글쎄요, 제가 생각할 때 제가 부족한 게 진짜 많은데, 어, 약간, 뭐랄까, 어, 청년의 패기랄까.
음,
<laughs> 그러니까, 환경이 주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헌신을 해서 시작을 해서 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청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약간 그런 부분이잖아요.
어허. 아, 그래? 어떤 환경이었는데?
상황이 안 되고 여건이 안 되는데 목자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라서 그런 의미에서 추천을 하셨으려나 뭐 저는 그러니까 뭐 환경이 안 됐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 그렇죠. 그렇지.
제 입장에서는 <laughs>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사실 제가 따로 나와서 독립을 해서 살고 있는 상황은 아니었고 이제 부모님 댁이 경기도 시흥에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합정동, 서울 합정동에 있는 다운교회까지 계속 교회를 다니고 그때 김은미, 김홍근 목자 목녀님 목장은 뭐 서울에 반포에 소래마을에 있고 그래서 막 두 시간씩 편도 왕복으로 네 시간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위치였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가를 한다고 했을 때 저희 집을 뭐 오픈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이제 이렇게 바쁜 때에 애들이 막 세 시간, 네 시간씩 왕복을 하면서 목장을 오라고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장소도 일단 없었고 또 제, 제가 이제 약간 꿈이 좀 이렇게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서 계속 살 수 있는 그런 직종은 <laughs> 아니라서 그래서 네, 조금 불안정한 부분이 있었던 상황에서 시작을 한 거고, 그래서 네, 그런 지점들도 있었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좀 부족한 게 되게 많은데, 그, 지금은 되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목장하면서.
상황도 아니었고. 그렇죠. 어, 어렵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직업적인 면에서도 사실은 불안정했었고, 아하, 네, 네, 네,
근데 제가 좀 이큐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런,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을 해주거나 이런 부분들을 잘 못하는 <laughs> 성격이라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목자로서 굉장히 큰 결함이라고 생각이 됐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좀 뭐 하나님께서 필요가 교회 내에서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마음을 주셔서 그래가지고 이제 헌신해서 하게 되면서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많이 채워주시고 예, 예, 그런 과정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네. 감성지수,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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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 대개 보면 가정교회의 그 뭐라 그럴까, 아, 이렇게 특징이 뭐냐면 조건이 좋아서 이렇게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상황이나 조건이나 환경이 안 좋은 분들이 헌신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게 가정교회의 힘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근데 우리 하보영 목자께서 아마 그러한, 어, 하나의 좋은 케이스가 된 것 같은데, 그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모이는 공간 문제, 또 경제적인 직장 문제, 그리고 이제 본인의 어떤 성격 문제, 에, 이런 것들이 사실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목자의 길을 걸어가게 된, 물론 이제 교회에서 하라고 했겠지만 본인에게 있어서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목자의 길을 걸어가게 된 가장 큰 이유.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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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이제 일단은 제가 휴스턴 서울교회에서도 목장 생활을 좀 했었고, 그래서 이제 목자 목녀님을 제가 엄청 존경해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아, 휴스턴 서울교회 출신이니까구나.
그것도 있고 또 다운 교회도 진짜 존경할 만한 목자 목녀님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저는 진짜 목자 목녀님들을 너무 존경해서 항상 이제 언젠가 기회가 되면 목자나 혹은 목녀로 헌신하고 싶은 마음은 갖고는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상황이나 여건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그렇게 뒷받침이 되지는 못한 상황이기도 했고 해서 그냥 이제 목녀님한테 그런 얘기 말씀드리면 뭐 마음 갖고 있으면 때가 되면 알아서 하게 된다.
기본적으로, 예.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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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냥 그러셔서 기다리고 있었던 타, 타이밍이었고요.
어. 네.
근데 이제 그때 그 다운교회에서 단기 봉사 선교로 이제 일본 선교를 짧게 다녀올 수가 있게 돼서 그때 이제 같이 갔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처음 그 싱글 초원 자매들, 싱글 청년들 세 명이랑 같이 이제 선교를 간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부부 초원에 있었으니까 싱글들하고 교류가 거의 없었는데, 근데 처음으로 교류를 했는데 그 친구들한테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 그때가 한창 이제 좀 싱글들이 막 부흥했었다가 다시 좀 이렇게 많이 정체가 돼서 숫자도 적어지고 목자들이나 리더십들이 조금 뭐 교환학생이라던가 등등 그 싱글들이 좀 불안정한 지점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어, 어, 어.
그래서 자리를 비우게 되면서 공석들도 많이 생기고 뭐 이런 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정확한 맥락은 모르지만 그래서 그때 이제 왜 선교 가면 이렇게 밤에 우리들끼리 나눔하고 이런 시간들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그때 싱글 초원에 지금 목자들이 부족한 목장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목장 모임을 뭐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교회에서 자기들끼리 목자 없이 모이는 식구들이 있다 이런 얘기를 들은 거죠.
음, 어, 어,
근데 그 얘기 들었을 때 좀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음,
그래서 목자들 없이 있는 게 되게 목자 없는 양떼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뭐 무슨 되게 강렬하게 어떤 막 뭐 목자로 헌신해라라던가 그런 내, 내면의 음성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뭔가 공동체 내에서 그런 필요를 발견하게 하시는 것도 부르심의 일환이라고 생각이 됐고, 그래서 이제 그때 아, 부르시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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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허,
그리고 이미 이 친구들이 집 없이 집을 오픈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모이고 있다고 했으니 그러면 일단은 집이 없다 하더라도 교회에서 그래도 최대한 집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게 노력하면서 하면은 이제 섬겨, 섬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일단은 시작을 했고, 이제 시작하면서 집을 달라고 <laughs> 기도를 시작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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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는 교회에서 모였어요?
네, 네, 처음에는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교회가 아닌 집에서 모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지, 네, 집에서 모인 지 꽤 됐는데, 어, 처음에 교회에서 모일 때도 이제 아무래도 의자에 앉아서 막 하니까 좀 그런 목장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좀 최대한 막 방바닥 있는 데에서 이렇게 상급화 할 수 있게.
요새는 집에서도요, 방바닥에 앉는 거 힘들다고 다 이거 저 사- 구입해가지고 이렇게 테이블, 아, 앉아, 의자에 앉아서 한다고.
네. <laughs> 맞아요. 예. 그쵸, 그쵸.
어,
근데 뭔가 그, 모르겠어요. 그 집에서 나는 그 느낌이 안 나서 어떻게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한 삼, 사 개월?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고요. 예, 예.
한 반년 하기 전에 저희 그 목장에 있었던 자매님 두 분이 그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살던 자매님 두 분, 연남동이요.
어, 네. 집이 어디예요? 그러면 그 다음 교회하고 가까워요, 멀어요?
네, 네, 가까워요.
아, 다행이네.
네.
아, 그렇게 하니까.
걸어서 한 삼십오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지하철 한 정거장 정도 거리예요.
어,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자매님들 두 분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이제 어, 집을 오픈을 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오픈을 해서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갔어요.
네. 아, 어허, 네.
근데 집 오픈해서 가시고서는 있는데 제가 이제 경기도 시흥에 사니까 목장 모임이 그때는 금요일 저녁에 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저녁에 밤에 한 열 시 반, 열한 시, 뭐 열한 시 반 이때 좀 늦게 끝나는 날은 그러니까 끝나고서 제가 이제 집에 가면 새벽에 열두 시 반 넘어서 시흥에 도착하고 막 이러는 게 되게 마음이 아프셨나 봐요.
음, 음, 네.
그러더니 이제 아, 우리 집에 쬐끄만한 창고방까지 쓰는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혹시 들어와서 살래냐 하고 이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어. 아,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집에서 같이 살게 되면서 그 집을 열어서 오픈을 하고 목장을 하게 되는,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는 그 집에 살고 있고 그 집에서 삼 년 반 넘게, 예.
음, 음, 네. 지금도 그, 그, 그곳에서 목장 모임을 해요?
네, 네, 목장 모임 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이제 싱글 목장의 특징은 돌아가면서 모이기가 어렵잖아요.
네, 네, 맞아요.
싱글들이.
네.
그러니까 주로 목자 집에서 주로 대부분 많이 모이는데 마찬가지인가요?
음. 네, 저희는 항상 저희 집에서 거의 대부분 모이고.
아, 그렇게 또 거처와 또 목장 모임도 교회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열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직업 문제도 어떻게 하나님이 해결을 해주셨나요?
네. 네.
어떻게?
네, 그래서 지금은 처음에 목장 시작했을 때는 제가 진짜 돈이 없었어요.
네.
그리고 처음에 한 이 년 정도, 삼 년 정도는 되게 돈이 없어서 뭐, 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많이 힘드셨겠다. 어,
이렇게 애들 생일 케이크를 사야 되는데 막 통장 잔고가 만, 만 원밖에 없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현금이랑 막 해서 나눠 살려고 하는데 못 사겠고 막 이런 우여곡절들이 있었던 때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되게 많이 물질적으로도 축복해 주시고 이제 길도 많이 열어주셔서 네, 지금은 마음껏 사줄 수 있는 <laughs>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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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음. 목장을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laughs> 그렇게 네, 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아이고, 할렐루야네. 네, 그 자신의 그 어떤 이큐, 감성지수도 솔직하게 얘기했는데 사실 자기가 그런 게 부족하다고 그렇게 인정하는 사람이 사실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죠.
음. 나 그래요?
근데, <laughs> 근데 어떻게 그것도 많이 하나님이 어떤 면으로 이렇게 발전시켜 주셨어요?
<laughs> 어, 확실히 이게 목장 모임 자체도 기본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경청이 훈련이 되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럼요.
그래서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듣게 되고, 아, 나랑 또 생각이 이렇게 다르구나 이런 것도 보게 되고, 그리고 어, 아무래도 목자 위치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성장할 수밖에 없게 되는 지점도 생기는 것 같은 게, 이제 다른 때 같으면 그냥 생각 안 하고 잊어버렸을 것도 한 번 더 물어보게 되고, 뭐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것들 자꾸 체크하게 되고, 이야기할 때, 아, 말은 저렇게 하는데 속으로는 진짜 겪고 있는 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감정 느끼고 있는지 이런 걸 좀 더 살피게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되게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 관계니까, 관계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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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아직도 무신경하거나 좀 무딘 부분이 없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또 목장 식구들한테 미안한 <laughs> 때가 되게 많은데 <laughs> 그리고 그런 저를 좀 잘 참아줘서 되게 목장 식구들한테 고마운데 그 그래도 최근에는 이제 이큐 떨어진다 소리는 안 듣고 <laughs> 그리고 뭐 좀 그런 거를 좀 빨리 본다 이렇게 또 봐주시는 통찰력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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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요. 아니, 본인이 얘기했으니까 그렇지. 난 처음에 딱 만났을 때 이큐가 굉장히 높은 자매다.
네. <laughs> 아, 정말요?
이렇게 내가 느껴졌는데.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laughs>
근데 우리 그동안 하면서 가장 이 싱글 목장을 섬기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힘들었던 거나 아니면 지금도 힘든 게 뭐예요?
제일 힘든 거요?
예.
어, 저는, 저, 저는 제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아, 내 자신이 제일 힘들다. 어떤 면에서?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미안한 마음이라 그러나? 그러니까 사실은 목장 모임 하는 거는 제가 좀 되게 다른 분들보다 성격이 좀 느긋한 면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사랑이 부족한 걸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뭘까 목장 식구가 좀 이렇게 안 따라오거나 막 이런 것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 하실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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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저는 상대적으로 되게 느긋하게 기다리는 스타일이거든요.
대부분. 어, 그래요. 어.
그러니까 고생할 대로 하면 돌아오겠지 <laughs> 이런 것도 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뭐 조급하거나 해서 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덜 느끼고, 그리고 뭐 섬기고 이러는 거는 사실은 저는 목장 자체가 저한테도 되게 유익이 있, 있는 게 제일 커서 또 제가 목장을 좋아하니까 하는 것도 있어서 이렇게 좀 그런 부분에서 힘듦보다는 이제 조금 더, 그러니까 저 노력은 하는데 또 어떤 구석은 또 되게 불성실한 데가 있어서 좀 더 목장 식구들을 잘 기도를 해줘야 되거나 이제 좀 더 잘 챙겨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내가 이게 꾸준하게 이게 잘하는 시즌이 있지만 또 못 그러는 시즌도 있고 이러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내적으로 조금 마음이 어려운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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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야.
<laughs>
좀 더 잘해주지 못하고 좀 더 잘 섬기지 못하는 내 자신 때문에 힘들다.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아이고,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그럼 뭐 그런 마음의 자세라면.
<laughs> 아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싱글 목장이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본인의 경험이나 아니면 지금 다음 교회 열여덟 개 있는 싱글 목장 또 뭐 초원 이제 이런 것도 많이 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잘 되는 목장도 있을 것이고 안 되는 목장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음, 음, 음.
그런 거를 지난 이제 사 년의 사역을 통해서 어, 싱글 목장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고 질문을 받는다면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네네. 음, 음, 음. 아, 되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 경험에만 비춰서밖에 말씀 못 드리니까.
네. 음, 그래요.
근데 일단은 저는 그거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잘 된다 못 된다는 기준이 사실은 되게 애매하잖아요.
음, 음,
저는 한 영혼들마다 성격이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친구들은 조금만 섬겨줘도 되게 금방금방 따라오는 애들도 있는데 되게 오랜 시간 기다려줘야 되거나 뭐 그런 친구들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게 겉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니까 잘 됐다라던가 아니다는 저는 다 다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저는 목자랑 목장 식구들이 행복한 목장이 먼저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목장을 하면서 행복해야지 목장 식구들도 진짜 그게 행복하니까 오는 거고 자기들이 좋아서 와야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자기가 행복해야 좀 꾸준히 지속적으로 오랜 기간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많이 생각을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어떤 열매적인 구체적인 성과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보다는 그런 부분들이 좀 건강한 교회로서 하고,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거기에는 브이아이피들을 향한 마음과 제자 양육을 위한 마음이 당연히 깔려 있어야지만 그게 가능하겠지만 그런 것 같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신경을 쓰려고 하는 부분은 그냥 저의 느낌일 수도 있고 제가 점점 꼰대 <laughs> 마인드가 되어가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약간 그렇게 뭐랄까 윗분의 이야기를 듣는 부-, 거라든지 순종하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훈련이 덜 된 세대인 거라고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 네, 으흠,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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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룰을 정해줬을 때 잘 따를 수 있는 친구들도 당연히 있어요. 그걸 또 원하는 친구들도 있고, 근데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많이 있으니까 좀 문화를 그루밍 해야 된다고 하나?
음,
그래서 그냥 이게 강요를 하면 튕겨서 나가는데 자기도 모르게 휩쓸려서 그냥 목장 식구들이랑 같이 있다 보면 으쌰으쌰 그냥 그걸 하고 있게 만들어주는 약간 그런 문화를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걸 그루밍을 하는 게 좀 다 같이 행복하게 즐겁게 이렇게 또 그게 삶으로 녹아나는 약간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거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또 잘 안 되고 그런 지점도 있네요.
오케이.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목자부터가 목장을 좋아하고 목장에서의 삶을 행복하게 여기고 목원들이 또 그런 분위기가 되고 특히 이제 청년들은 청년들의 문화 이제 그런 것들을 친숙하게 이제 같이 이렇게 어울릴 수 있도록 해주는 이제 그러한 분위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목자로서 행복하시죠?
네, 네. 음, 음. 네, 저는.
예, 앞으로도 계속 어, 목자로서 섬기실 대개 보면 잘 이렇게 제대로 하시는 분들 보면 죽을 때까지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laughs> 전 죽을 때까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래요. 하여튼 뭐 또 좋은 목사님, 또 좋은 교회 에, 안에서 이렇게 목장을 섬기는 것도 굉장한 또 하나님의 축복이잖아요.
네. 음. 네네네.
하여튼 우리 에, 로사 목장 앞으로 더 계속해서 부흥되고 분가도 되고 행복하고 또 우리 목자도 앞으로 미래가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